단장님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.
아, 아니면 제가 뭐 한 게 있나요?
<laughs> 그동안 뉴키즈 어떻게 준비하셨어요?
네, 우리 뉴키즈 토요일도 연습실을 빌려서 맹 연습을 했습니다.
근데 걔가 자기 이름이 내 이름이 엘사라고. 아, 엘사야 안녕?
우리 진짜 너무 열심히 했어요.
어, 나 엘사 옷 입고 있잖아.
근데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하고 좋아하더라고요.
날 엘사라고 계속 나를 엘사라고 불러서 야, 내 이름 은서야.
근데 다른 이제 어른들은 걱정도 많이 하고 더 잘 맞추자고 더 으쌰으쌰 하시고 너무 잘해요. 아무튼 우리 뉴키즈 화이팅입니다.
너무
다인이 이번에 개인전 나간다면서요?
네.
각오 한마디 해줘.
어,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니까 잘 하겠습니다.
그래요. 그리고 직접 안무를 짰다고 하던데 힘들지 않았어요?
네. 어, 한번 노래를 틀어보고 생각을 해봤는데 춤 아이디어가 계속 났어요.
아, 그래서 세 곡 전부 다 그 안무 짠 거예요? 두 곡?
네.
개인전하고
개인전하고 뉴키즈 저희 사, 오, 육 학년 거.
초등부. 초등부고요. 오늘 어떻게 몇 등 할 것 같아요?
오늘이요? 일 등이요.
일 등? 일 등 하고 싶어요?
네.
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뉴송교회 다니고 있는 이민채입니다.
여기 다 뉴송교회 다 다니니까 <laughs> 뉴키즈에서 우리 민채는 무엇을 맡고 있어요?
춤을
춤. 외모 이런 거 아니고?
아, 저 외모.
외모를 담당하고 있어요? 연습하면서 어땠어요? 힘들지 않았어요?
힘들었어요.
뭐가 제일 힘들었어요?
어, 뛰는 안무가 있는데 거기서 배가 너무 아파서.
아, 그랬어요? 배가 아파서? <laughs> 지금도? 지금 괜찮고? 민채는 뉴키즈 대회 준비하면서 뭘 느꼈어요?
네. 음, 뭔가 하나님을 하니까 뭔가 좋았어요. 뭔가 제가 하나님을 하는 게 너무 영광이라.
아, 몇 등 할 것 같아요?
일 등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지만 일 등을 못하더라도 이, 삼 등은 하고 싶어요.
삼 등 안에 꼭 들고 싶다. 목사님도 삼 등 안에 들 것 같아. 화이팅!
아니!
네. <laughs> 네. 자, 은서 소개, 자기소개 부탁해요.
저는 사 학년
은서예요? 연습하면서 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
아빠한테 한마디 해봐요.
우리가 하는 거 꼭 봐야 돼.
오늘 은서 우리 몇 등 할 것 같아요?
이 등.
이 등? 왜? 일 등은 왜?
다른 언니들이 더 잘할 수도 있어.
그래, 그래. 우리 처음 출연하는 거니까 이등만 해도 잘한 거죠. 그래서 그래서 화이팅! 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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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으! <laughs> 여긴 노란색 입었네요?
네.
네. 노란색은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이에요? 그렇구나.
일, 일.
승수, 대회 나가니까 어때요?
네. 좋아요.
재밌을 것 같아요?
네.
잘할 것 같아요? 연습 열심히 했어요?
네.
네. 우리 준이는 연습 열심히 했어요?
몰라요.
모르겠어요? 율동 다 외웠어요? 네. <laughs> 자, 수아. 수아도 연습 열심히 했죠? 김포 연습실까지 가서 했죠?
엠블럼이라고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이런 한 거였는데.
네. 나윤이 오늘 몇 등 할 것 같아?
아, 작업만 해놓으면
꼴등이다.
승수, 엄마가 오늘 못 오니까 엄마한테 한마디 해봐.
네?
교회, 교회에서
꼭 보세요.
말할 거 딱히 없어.
<laughs> 아빠한테 한마디 해봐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빠한테 한마디 해봐. 영상 편지.
아빠 꼭 일 등 할게.
아, 잘했어요.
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
<laughs> 어, 저는 약간 음향 담당과 저학년 안무를 맡고 있어요.
아, 저학년 안무하셨구나. 애들과 같이 준비하면서 어땠어요?
음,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었고, 음, 기대하는 부분도 있었어요.
네. 이제 곧 출발하기 전인데 마음이 어때요?
음. 제가 다 긴장되네요.
네.
<laughs>
<laughs> 아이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오늘 대회 하는데 음, 하나님과 함께 있다고 생각하고 어, 정말 자신 있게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뉴키즈 화이팅 한번 합시다. 뉴키즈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아, 병아리!
뉴키즈 화이팅! 화이팅! 한 번 더, 한 번 더. 화이팅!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유키즈 화이팅!
영원히 영원히 사랑하시네. 내 삶의 모든 것 다 주께 드리네.
주님과 동행하는 이 시간 새 힘과 소망 얻는 시간.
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등부 금상 뉴송교회 이민채 외 사명. 금장 율동 자 율동 개인 초등부 금상 뉴송교회 성다인. 자, 상장 율동 개인 초등부 은상 상장 율동단체 유년부 동상 뉴송교회 김수아 외 삼 명.